디지털 배움터 심화, 인공지능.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네, 다 아시죠? 이렇게 성우가 나와가지고 나오는 거, 이런 거 저희 모션 그래픽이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사람 훈련을 거쳐 스스로 행동하도록 만드는 기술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는 인공지능, 우리의 상상을 넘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모션 그래픽이 정말 제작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볼거리가 요거밖에 없거든요. 볼거리가 이거밖에 없어서 이 내레이션도 굉장히 잘 써야 되고 화면의 모션이나 이런 것들도 잘 만들어줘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어, 이, 이 노트북이 얘를 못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강의.
엄마 그리고 아빠라는 단어를 스스로 사용하기까지 얼마나 많은 학습이 필요할까요?
자, 요거는 인플루언서를 쓴 강의형이에요. 네.
사실 아기는 말을 하지는 못하지만 태어난 지 며칠 되지 않아서도 엄마 이런 옹알이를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혹시 누군지 아세요? 네. 이 지금은 이제 개인 회사를 차렸지만 구글 매니저예요.
일 년이 지나면 백 개 정도의 단어를 또 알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삼 년 정도 지나기 시작하면서 문제없지만 태어난 지 며칠 되지 않아서도 엄마와 다른 영어들을 구분할 수 있는데요.
네, 구글 매니저 세바시 강의도 하셨고요. 전자공학과 전공이고 어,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 나올 때 굉장히 유명했던 사람이에요.
이렇게 인간의 지적 능력 중 일부 또는 전체를 컴퓨터를 이용해 구현하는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약간 지인이 같죠. 네, 스타일링도 이렇게 하고.
이는 학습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 원고는 다른 사람이 쓴 거예요.
인간의 지적 능력이나 지적 능력이라고 할 만한 것을 컴퓨터에 인위적으로 부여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썼지만 그 다른 사람은 그냥 교수님이기 때문에 전파력이 좀 낮으시고 그 대중적으로 이런 해당 분야의 인플루언서가 나와서 강의를 하면은 훨씬 더 아무아무개가 말하는 인공지능 이렇게 되기 때문에 쓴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Artificial Intelligence 혹은 Machine Intelligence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즉, 사람의 지능이 다양한 경험, 학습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외부 환경을 인지하고 행동할 대상이 필요합니다. 이 대상이 외부 환경을 센서 감지해서 알고리즘에
네. 저 이분 너무 좋아하는 게 삼십 분짜리 강의를 삼십 분에 찍고 가세요. 네, 정말 잘하셔서 그날 아침에 온 걸 보고. 네.
경제적 요건도 중요합니다.
라이브 방송형이라고 하면 진행하는 여기 진행자 이런 것들, 그쵸?
예를 들어 매일 두 번 이상 산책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어 반려동물이 혼자 있는 시간이 길지는 않은지, 아플 때 병원으로 이동할 차량이나 치료비가 있는지 입양하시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겠죠?
마리텔 같은 데서 봤던 거, 이런 걸 저희가 개발사들이 라이브 방송형이라고 해서 만들어요. 그리고 여기 나오는 저 진행자도 굉장히 발랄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나운서라고 해도 이 친구도 리포터 했던 사람이거든요.
네, 이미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지만 친구를 만들어줄 목적으로 입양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책상에 앉아 있는 것보다 발품을 팔아서 막 돌아다니는 거 많이 했던 리포터예요.
하지만 충분히 고민을 한 후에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라이브 방송형을 만들 때도 그런 세심한 주의가 좀 필요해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 상황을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가인데요.
어떤 사람이 텔러로 되는 것이냐.
지지
꼭 필요한 물품을
중간중간에 이런 인서트들도 구성을 하고.
반려견이 스스로 조절해가며 먹는 반면 제한급식은 보호자에 의해서 정해진 시간에 사료가 지급됩니다.
잘하죠. 네, 잘합니다.
합니다. 네, 네. 브이로그요.
넘어서는 남자가 집에서 나 혼자 보실 수 있다. 배문식입니다. 아, 이게 뭐냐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드디어 제가 쫓겨 <laughs> 아니죠.
그러니까 브이로그형은 다 자기가 찍은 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제삼자가 자기를 찍은 모습하고 같이 편집해서 나오는 형이에요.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사십 살이 넘어서는 남자가 집에서 부모님과 육아 없이 살기란 정말이 외롭.
그래야 저희가 불편하지 않아요. 네. 이렇게 에피소드 잠깐 나오고
임대차 계약하기.
요렇게.
네, 요즘 집 관련 어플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요거만 나오면 저희가 어지럽고 지루해서 못 보거든요.
이 어플로 부모님들 많이 보시고 정보도 많이 수집해갖고 오시면요, 나중에 우리 중개사분이랑 소통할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연출 기법들을 같이 섞어가지고 찍는 거고요. 네. 이 사람은 배우예요.
네, 내일이 계약하는 날이라서 계약